여기는 부처님께서 성도 후 네 번째 주를 보내신 곳입니다. 부처님께서 위없는 깨달음을 얻으신 후 스스로 재확인, 재확인을 하신 결과 어, 질, 확실한 진리임은 분명하나 그 내용은 일반 중생들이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어서 그대로 반열반의 그 기쁨 속에, 완전한 기쁨 속에 들어가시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안 어, 천신, 어, 범신, 어, 제석, 제석 인드라신, 제석신과 어, 범천이 내려와서 부처님께 중생들에게 설해 주실 것을 간청, 청정법륜, 진리의 수레바퀴를 굴려주실 것을 부처님께 청한 그런 곳입니다. 아, 그로 인해 부처님께서는 중생의 근기에 맞게 음, 여러 설법으로 사십오 년간 끊임없는 설법으로 어, 중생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남기실 수 있었던 곳입니다. 아, 이 지역은 특히 지금 네, 티베트 스님들이 절수행을 많이 하시는데요. 대배라고 해서 쭉 엎드리는 절인데 이 절을 수십만 배, 수백만 배씩 하시면서 이 추운 새벽에도 이른 아침에도 대배를 하시는 스님들은 지금 땀으로 옷이 흥건히 젖을 만큼 격한 수행을 쉬지 않고 하시고, 이 도량은 곳곳에 각기 다른 저마다의 수행 방법과 저마다의 경전, 염불, 독송, 절, 그리고 여러 보살행들을 이어나가고 있는 많은 불제자들의 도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대탑 정문 쪽에 있는 곳인데 부처님께서 다섯 번째 주를 계셨던 곳입니다. 당시에는 반얀나무라고 하는 나무가 있었다고 하고요. 부처님께서 이 아래에서 명상에 잠겨 계실 때에 바라문을 만나게 됩니다. 바라문은 당시에 최고 계급인 다른 종교 브라만교의 성직자인데요. 그가 찾아와 부처님께 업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부처님, 그 업은 브라만에서의 업은 바로 숙명론이어서 전생에 선업을 지은 자는 최고 계급으로 태어나고 또 악업을 지은 자는 아주 빈천한 계급, 노예 계급으로 태어난다고 하는 숙명론에 그치는데요.
부처님께서는 브라만은 태어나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행위에 의해서 되는 것이다. 즉 업을 음, 숙명론에 의해서 전생에 지었으므로 어쩔 수 없는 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부처님께서는 현생에 어떤 생각과 어떤 말과 어떤 행위를 함냐에 따라서 고귀한 삶이거나 그렇지 않은 삶이 된다고 하는 업에 관해서 능동적이고 진취적인 세계관을 처음 펴셨던 곳입니다. 특별한 것 같지 않아도 어, 당시는 물론이고 지금도 어, 브라만교에서의, 아, 힌두에서의 업사상은 그와 같이 숙명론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우리 부처님께서는 음, 그 무서운, 어, 그 견고한 어, 계급을 에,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어, 업에 의해서 우리의 삶을 보다 나아가게 발전시키고 어, 그리고 심지어는 부처님의 위치에까지 오르게 될 수 있음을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